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현현기경 이백칠십육 번 문제, 문제 제목은 채봉번신세. 참 한자도 어렵습니다. 흑이 둘 차례고요. 풍채 좋은 봉황새가 물빛을 바꾼 형세다. 귀에서 후절수를 유도하면 된다. 후절수 아시죠? 다 됐다는 거. 자, 요 문제는 흑이 둘 차례인데요. 요것도 약간 좀 만든, 억지로 만든 형태의 문제입니다. 그렇지만 재미있죠. 자, 흑에 이렇게 두는 거는 각생이라 그러죠. 살고 살고, 흑도 살고 백도 살고, 아주 의 좋은 형제 같죠. 그렇지만 바둑은 의 좋게만 두면 될까요? 수가 남으면 잡아야죠. 각생을 하는 것보다는 이 백을 잡을 수 있다면 엄, 엄청난 이득이죠. 그러면 이 수는 끊어져서 저희는 일단 각생이니까 일단 뻗는 수를 연구를 하는데, 이때 백은 나와서 여기를 끊을 겁니다. 그러면 흑은 여기에 대한 대비를 하라, 이 얘기죠. 자, 이렇게 단수 치는 수는 없죠. 이 두 점이 죽으니까 이렇게 단수를 못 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건 이제 기본형인데, 자, 이때 흑이 이 수를 알고 있으면은 이렇게 키워서 끊는 거에 대한 대비책이 있는 겁니다. 자, 이래 놓고 그냥 단수를 치면 백이 단수 치고 따먹고 아무 수도 안 돼요. 흑만 죽었어요. 이거는 아까 각생하느니만 못한 최악의 경우죠. 자, 이때 단수 치고 놀 때 흑한테는 어떤 수가 있냐면요. 제가 항상 후절수 말씀드리면 이런 거 말씀드리죠. 이렇게 계단 모양. 이런 형태가 딱 눈에 들어오, 자꾸 들어오시면 이제 기력이 많이 느신 거예요. 여기 있는 수. 계단 형태잖아요. 그러면 이제 답은 나왔죠. 백은 오로지 이 수밖에 없죠. 잡는 수. 그때 단수. 아니, 단수 치면 죽잖아요. 계단 형태잖아요. 따먹어도 후절수가 된다. 이건 많이 이제 제 강의를 많이 보신 분들은 이제 느낌이 오실 거예요. 이제 요런 게 이제 느낌적으로 이제 딱 감이라 그러죠. 수읽기라는 게 뭐 일 번부터 이 열 수, 스무 수까지 수를 읽어서 되는 게 아니라 느낌상 이제 감이라는 게 딱 와서 어? 하고 이제 수를 읽, 읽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수를 모르면 이렇게 둬야죠. 이렇게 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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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수로 살고 백은 다른 데 두고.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요렇게 뻗었을 때 백이 나와서 끊을 때 단수 치고 어? 후절수 모양이 나오네. 그 감이 딱 오시면 이제 수읽기를 해보시고 끊었을 때 단수 치고 놓을 때 여기를 가만히 있는 수를 발견하시면 이 문제는 이제 해결이 되는 거죠. 잡, 오로지 이 수밖에 없고 단수 치고 단수 칠 때 뒤에서 단수가 되니까 후절수. 자, 알고 나면 쉽습니다. 그죠? 자, 오늘 문제 음, 채봉헌신세 번신세. 자, 이백칠십육 번 문제 해결을 했습니다. 다음 시간에 이백칠십칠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